오늘은 대구 주토피아에 다녀왔습니다. 대구 중구 동덕로에 위치한 주토피아는 이탈리아 나폴리 전통 피자 협회로부터 인증을 받은 정통 나폴리 화덕피자 전문점이라고 합니다. 이 협회의 인증은 전 세계적으로도 흔하지 않으며 한국에는 여덟 곳 정도의 업체가 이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. 주토피아는 화덕에서 고온으로 구십 초 내외 정도의 길지 않은 시간을 구워내는 방식으로 조리하며, 이러한 방식은 도우의 쫄깃함과 재료 본연의 맛을 극대화한다고 합니다. 대표 메뉴로는 마르게리타가 있고 루꼴라 등이 올라간 피자도 있었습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이 피자가 바로 루꼴라와 프로슈토가 어우러진 꼬또의 풍기입니다. 전반적인 피자들의 크기는 성인 남성이 손가락을 쫙 펼쳤을 때보다 약간 더 큰 정도였고요. 올라간 재료들이 다소 풍성하다 보니 저렇게 마치 쌈을 싸먹듯 속재료들을 돌돌 말아먹는 게 저한테는 좋았습니다. 피자를 다 먹고 나면 이렇게 후식으로 에스프레소 한 잔씩을 줍니다. 굉장히 달짝지근하면서도 커피향은 물씬 풍기는 괜찮은 느낌의 에스프레소였습니다. 주토피아는 예약이 필수일 정도로 인기가 높으며 월요일과 화요일은 휴무이니 방문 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